자, 처음 액세서리는 아하스타일이라는 곳에서 만든 애플펜슬 이 세대용 실리콘 케이스예요. 육 점 구구 유로. 아마존에서 구입 가능하고요. 어, 구매 링크는 설명에 첨부를 해놨어요. 어, 일단 색깔이 그냥 참 귀여워서 샀고요. 되어 있어요. 어, 되게 역시 싸서 싸구려 같은 느낌이 확 나긴 하는데, 설명서 있고요. 어, 이렇게 두 부분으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어, 이 뒤에서 집어넣고 꼭지를 끼우는 식으로 가지고 와보면요. 어, 이 실리콘 자체도 여기 플랫한 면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거기에 맞춰서 끼워 넣으면 돼요. 애플펜슬 문양 여기 희미하게 보이고 굉장히 딱 잘 맞는 것 같아요. 어, 그렇게 미끄럽지도 않고 그립감도 좋고 아이패드에 잘 붙는지 확인해 보면은 네, 굉장히 문제없이 잘 붙네요. 색깔도 귀엽고 옛날 연필 같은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 옛날에 초등학교 때 쓰는 연필 같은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자, 이 다음 거는 디포스라는 브랜드의 굉장히 저렴한, 어, 보호 필름이고요. 이거는 뭐 딱히 뭐 종이 질감 이런 건 아니고, 어, 그냥 지문 방지 정도? 두 장 들어가 있고요. 칠 유로 구십오, 팔 유로. 이것도 구매 링크는 밑에 달아놓을게요. 이걸 이 김에 지금 한번 붙여볼게요. 어차피 두 장 들어있으니까 하나 망해도. 근데 이건 참 안 좋은 게 붙이는데 보조해주는 뭐 스티커라든지 카드라든지 이런 융! 이런 거 이런 게 하나도 없네요. 여기다 역시 사람은 멀리 써야 돼. 이게 꺼내보면은 약간 그 뭐라 그러지, 매트한 느낌이 있어요. 에이씨.
하, 겨우 붙였는데 어, 은근히 약간 종이 질감 같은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Face 아이디 하면은 바로 이렇게 잘 되네요. 막히지도 않고 매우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케이스. 회사 이름은 제토톱? 무슨 케토톱도 아니고 일체형 케이스에 애플 펜슬까지. 이거 같은 경우도 아마존에서 샀고 어, 이십일 유로에 구매를 했어요. 링크는 밑에다가 첨부를 해뒀고요. 색상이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저는 검정색을 샀어요. 스페이스 그레이랑 맞춰서. 그리고 케이스를 보면 앞에는 어, 각도를 맞출 수 있고 얘도 마그네틱이에요. 딱 붙는. 그리고 고맙대요. 그리고 안에 같은 경우는 실리콘 재질인데 꽤 튼튼해요. 그래서 좋고, 어, 여기 이제 애플 펜슬 딱 붙는 공간, 그리고 톡 눌러서 꺼낼 수 있는 이런 구멍도 있고요. 그리고 이 구멍은 뭔지 잘 모르겠어요. 뭘 매달고 다니라는 건지. 옆에 이런 식으로, 어, 케이스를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버튼키를 여기서 누를 수 있어서, 어, 애플 펜슬에 걸리적거리지 않고 누를 수 있게. 근데 감이 어떤지는 잘 모르겠네요. 일단은 꽂아봐야 될 것 같아요. 스피커 이런 데도 구멍이 딱 나 있고 버튼도 잘 눌려요. 딱 똑, 똑, 똑깍 하는 소리 딱 나고 볼륨키도 굉장히 똑깍똑깍 느낌까지 아닌데 그래도 잘 눌려요. 이 정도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애플 펜슬도 끼워보면은 얘가 지금 제가 실리콘 케이스를 끼웠단 말이죠. 어우씨, 쑤셔 넣어야 되는데 어우씨, 이렇게 볼록 튀어나오네. 이게 들어가긴 하는데 아, 이게 실리콘까지는 생각을 안 했나 봐요. 사람들이 케-, 케이스를 끼울 거라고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딱 놓으면은 사실 딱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이게 안 되네요. 이렇게 눌러야 돼. 음.
잠기고. 옆에서 보면은 이 애플 펜슬 때문에 공간이 좀 벌어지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가 막 터질라 그래. 그 한국의 포지오 제품 같은 경우는 어, 실리콘 케이스, 애플 펜슬에 실리콘 케이스를 끼워도 어, 잘 들어갈 만큼 공간이 되어 있다 그랬거든요. 이거 같은 경우는 구매를 할 때 사실 설명이 없었어 가지고 그냥 실험 삼아 사봤는데 어, 뭐, 뭐 싼 거에 만족해야겠죠. 지금 screen protector를 붙이고서 처음 써보는데 이 약간 펜, 이게 약간 긁히는 소리라 그래야 되나? 그런 소리가 나네요. 이 screen protector에서. 이게 좀 이 팁을 갉아먹는 거 아닌가 하는 느낌이 있긴 한데, 근데 필기감이 굉장히 좋아요. 아, 이 삐, 삐걱거리는 소리가 좀 그렇다. 음. 자, 그 외에 제가 구매한 두 가지 다른 제품이 있어요. 하나는 아이패드가 유에스비-C를 사용하기 때문에 USB C 허브를 샀어요. USB C 허브 같은 경우는 저는 여러 가지 멀티가 되는 일곱 가지가 같이 support가 되는 거를 구매를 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앵커 제품을 굉장히 좋아해요. 어, 가격 대비 내구성도 좋고 성능도 좋고 디자인도 심플하고 굉장히 선호를 하는 편이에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마존에서 삼십 유로에 구매를 할 수가 있고요. 꺼내보면 여기 이런 식으로 보이는데요. 이건 뭔지 모르겠네? 뭐지? 어, 케이스인가봐. 가지고 다닐 수 있게. 오, 이거 괜찮네. 자, 이제 내용물을 한번 꺼내볼게요. 해피? 해피합니다. 자, 뒤로 보면 이렇게 허브가 보이고요. 심플하게 뺄 수 있습니다. 심플하게 앵커라고 써있고요. 짙은 회색 아이패드 유에스비-C로 연결을 하고, 이쪽 같은 경우는 에스디카드, 마이크로 에스디카드, 그리고 에이치디엠아이, USB C 포트 하나가 들어갈 수 있고요. 이거는 충전용이, 그리고 이쪽에 USB C 데이터 전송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일반 유에스비 두 개, 그래서 총 일곱 개, 어, 일곱 가지의 포트가 되는 허브예요. 가격 대비 얘가 굉장히 심플하고 좋은 것 같아서 저는 얘를 구매를 했고요. 지금 찍는 영상 같은 경우도 에스디카드로 넣어서 앞으로는 아이패드로 바로 연결을 해서 옮겨서 작업을 할 예정이에요. 그리고 저는 이 파워포트라는 거를 같이 샀는데요. 멀티 충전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이패드 같은 경우는 차저가 어, 십팔 와트인데 아이패드 같은 경우가 고속 충전이 삼십 와트까지 support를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삼십 와트가 가능하고 동시에 여러 가지를, 여러 개를 충전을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을 샀어요. 그래서 총 다섯 개가 연결이 가능해요. 유에스비-C로는 고속 충전 삼십 와트까지 가능하고 네 개, 네 개 다 피아이큐고요. 총 육십 와트를 delivery를 할 수 있는 어, 그런 멀티 충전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아이패드를 구매를 했지만 아이패드랑 아이폰, 제 애플워치까지 한꺼번에 충전을 해야 되다 보니까 보통은 침대 근처에다가 멀티를 하나를 놓고서 한꺼번에 자는 동안 충전을 하고 다음날 사용을 하고 이런 식으로 해요. 그리고 또 여행을 갈 때도 이거 하나 딱 챙겨가면은 여러 군데 전기 코드 찾을 어려움 없이 하나만 딱 꽂아서 전부 다 한 번에 충전할 수 있어서 그런 부분에서는 좋은 것 같아요. 앵커 같은 경우는 저는 참 추천드리는 브랜드예요. 아이패드를 어떻게 샀네요. 원래 이렇게 살려던 건 아니었는데.